누가복음 13장 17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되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네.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 자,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했다 그랬습니다. 부끄러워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 잘 보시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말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셔가지고 무엇을 하셨냐면은 손 마른 여인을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회당장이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평일날 하라. 안식일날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죠. 너희 중에 누가 소나 양이 있는데 우물에 빠졌으면 건지지 않겠느냐? 건져요, 안 건져요? 그들한테 물을 먹이지 않겠느냐? 먹여요, 안 먹여요? 먹여요. 그거는 일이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지금 이 악한 자에게 놓임을 받게 하는 이 여자, 그죠? 병을 고치는 것은 일이라고 얘기한단다. 잘못된 게 아니냐? 이 얘기 지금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했다. 결국에는 우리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 반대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안 반대하고 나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있어요, 없어요? 나 예수를 믿어요. 지금 교회를 다녀요. 그죠? 예수 잘 믿고 있어요. 그죠? 믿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날 되게 좋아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아직도 덜 돼서 그래요. Understand? 미워하게 돼 있다니까, 반대하게 돼 있다니까, 내가 잘 믿게 되면 반드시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거는. 왜냐하면은 제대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하고 내가 적절한 관계를 잘 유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나를 갖다가 반대하지 않고 좋아하는 거예요. 응? 이 말씀. 그래서 이 반대하는 자들을 갖다가 부끄럽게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능력이 아니에요. 능력 행했잖아요, 예수님이. 그런데도 막 뭐라 그러잖아요. 그죠? 능력이 아닙니다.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으로 부끄럽게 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부끄럽게 하는 거예요. 반대하다.
반대를 하는 거예요. ἀντικεῖμαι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반대하다. Oppose가 되겠습니다. 반대 입장을 취하고 반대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반대하고 반대 입장을 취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반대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반대를 하는데, 이렇게 반대를 하는 자들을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안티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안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over against가 되겠습니다. 뭐 대신에, 항상 하나님 말씀 대신에 다른 것을 얘기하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하나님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왜 하나님 말씀 못해요? 못하는 게 이유가 아닙니다. 없어서 못해요. 그럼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새겨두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상대방을 향해서 말씀이 나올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나오게 돼. 없으니까, 새겨진 게 없으니까 못 나오는 거지. 아주 간단한 이치입니다. Over against입니다. 전부 다 뭐 oppose, 이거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네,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응? 요 플러스에다가 뭐 대신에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드러눕는 거예요. 드러눕는. ἀντικεῖμαι. 다 드러눕는 거야 그냥. 쉽게 얘기하면 요새 세상 말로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배를 째세요. 요건 내가 이렇게 번역할게요. 배 째라. 이거 의역입니다. 드러눕는 거예요. 배 째라. 반대하는 게 그런 겁니다. 반대. 그러니까 아니 사람 생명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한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해가지고 부끄럽게 하는 거죠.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 그 다음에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영광스러운 일을, 영광스러운, ἐνδόξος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ἐνδόξος라는 말은 이 무슨 말이냐면은 영광스럽게 한다. 글로리, 영광스럽게 하는 거죠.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높이는 겁니다. 높이는 거. 아주 높이는, 예수님을 갖다가 아주 높이는 그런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Splendid, 찬란한. 예수님이 하셨던 것이 이 일만 사람을 고치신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까지 딱 해가지고 반대 진영을 갖다 확 그냥 뭉개버리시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일이야말로 정말 찬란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예? 아주 높여주는 존경스러운 일이다. 정말 존경스러운 일이다. 엔독소스라는 말인데 이 엔독소스라는 말은 쭉 중간에 또 많이 있습니다만은 다 생략을 하고 제가 한 가지로 딱 말씀드리자면 이 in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도케오라는 말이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think입니다. 생각 안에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영광스럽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항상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마음에 둔 사람이 바로 영광스러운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일은 못한다 할지라도 능력은 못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항상 마음에 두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 이 세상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반대하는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말씀입니다. 말씀. 이 말씀으로 그들을 부끄럽게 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